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사무엘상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사무엘이 중심 내용으로 등장하는 부분이 오늘 부분입니다. 아, 오늘 본문 삼 장에서 엘리의 이름보다 사무엘의 이름이 더 많이 언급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사무엘이라는 새로운 리더십이 등장을 하고 과거로 상징되는 엘리 제사장의 리더십은 그 정당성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보면 말씀이 희귀한 시대였다라고 그 시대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엘리 제사장이 활동하던 이 시대에 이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가 희귀해졌다, 귀해졌다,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시는 가장 기본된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은 모두 타락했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지 않으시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졌다라고 기록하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중심에 있었던 제사장, 엘리 제사장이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는 이 상황이 어, 이 시대의 영적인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엘리가 아니라 사무엘을 사용하시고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데 사무엘을 세 번 부르셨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셨는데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자신을 부른 줄 알고 엘리에게 달려갑니다. 이 부분을 설명하면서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칠 절 말씀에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엘리 제사장으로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것은 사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이 선지자로서의 자질을 갖추기 위해서는 엘리 제사장이 가르쳐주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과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통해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이제 사무엘의 시대가 열리고 엘리 제사장의 시대는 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 교차되는 시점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무엘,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것을 알지 못했던 사무엘과 어, 엘리 제사장, 하나님의 음성은 듣지 못했지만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아보는 엘리 제사장이 지금 그 리더십이 교차되는 그런 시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엘리의 시대가 끝나고 사무엘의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을 우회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경험이 많은 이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대답하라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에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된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 장 서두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가 희귀했던 시대였는데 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가까이 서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이렇게 가까이 서서 사무엘에게, 어, 엘리 제사장에게 전할 말씀을 지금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좀 전에 엘리 제사장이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께 드릴 말씀을 알려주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제 선지자의 역할이 사무엘에게로 옮겨왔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아이를 잉태하지 못했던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으로 보내신 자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서 말라있는, 영적으로 말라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세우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하나님을 나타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영적으로 메말라 있고 또 영적으로 타락한 어두운 시대에 지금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모시고 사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증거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바라고 기도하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담아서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나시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성실하게 주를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사무엘에게 주께서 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주여, 이 생명을 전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거룩한 자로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기회임을 우리가 모두 깨닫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귀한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